일, 이, 삼에서 x로 대응되는 일, 이, 삼으로 대응되는 두 함수가 있어서 하나는 에프엑스고 또 하나는 지엑스래. 어, 둘 다 x에서 x로 대응되는 두 개의 함수가 있다. 이제 두 함수를 가지고 각각 올바른 것을 구하라 이겁니다. 기역. F랑 G가 둘 다 항등함수이면 그러면 얘를 합성을 했다. 그래서 지에프도 항등함수냐 이렇게 물어봤어요. 항등함수가 뭡니까? 항등함수?
항상 자기 자신.
그쵸? 항상 자기 자신. 그냥 에프엑스는 X. 항등함수는 그냥 X야. 자기 자신으로만 대응되는. Y는 X란 말이야. 그러면 에프엑스랑 지엑스가 항등함수란 얘기는 뭐냐면 이 에프엑스가 그냥 X란 얘기예요. 지엑스도 X란 얘기야. 그러면 당연히 X랑 X를 합성하면 X잖아. 항등함수인 거 당연히 맞겠지, 그치? 어, 그래서 기역은 참입니다. 니은, 이제는 합성함수가 항등함수면 모두 일 대일 대응이냐 이렇게 물어봤어. 이제는 뭐냐면 지에프 뭐 이렇게 쓸게. 지에프엑스 얘가 항등함수면, 즉 이게 X면, 이게죠. 항등함수 X. 그래서 얘가 X면 그러면 F랑 G가 모두 일 대일 대응이냐 이렇게 물어봤는데 일 대일 대응과 똑같은 말은 일 대일 대응이면 반드시 무엇이 존재한다?
역함수.
역함수가 존재한다. 완전 같은 말입니다. 완전히 같은 말이야. 어, 역함수가 존재하면 일 대일 대응, 일 대일 대응이면 역함수 존재. 근데 이거 지금 뭔 말이니? 합성했더니 X가 됐다는 얘기는 그러면 둘 다 똑같은 정의역과 똑같은 공역을 갖고 있으니까 그러면 얘랑 얘가 맞물려 버리면 결국 이 얘기는 에프엑스가 뭐랑 같아 버리는 거야? G inverse X랑 똑같다랑 똑같은 표현이 된단 말이에요. 그럼 이미 얘랑 얘랑 똑같다는 얘기는 역함수가 있다는 얘기네. 역함수가 있으니까 일 대일 대응인 게 맞다. 그래서 니은 어, 역시 맞구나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어. 합성했더니 X가 되면 항등함수가 되는 상황. 어떻게 보면은 뭐 그런 거잖아. 합성했더니 항등함수가 되는 상황.
에프엑스가.
그치? 이게 저 같은 함수라고 한다면 주기가 이 또는 주기가 일인 함수야. 근데 여기서 주기가 이 또는 주기가 일 함수 만들어봐. 일 대일 대응인 거 맞단 말이야. 어, 쉽게 확인할 수 있어. 자, 디귿. F랑, 아, G랑 F랑 합성했어. G, F를 합성했더니, 이렇게, 이렇게 한번 써볼게. 걔가 항등함수래. 이놈이 항등함수면, 그러면 F랑 G가 모두 항등이냐? F랑 G가 둘 다 항등함수냐? 이렇게 물어봤습니다. 그러니까 기역에 역이 성립하냐를 물어보는 건데, 자, G, F를 합성했대요. G랑 F를 합성했대. 그럼 누구 먼저 해야 되는 거야?
F,
누구 먼저야?
G,
G 먼저니 F 먼저니?
F,
F 먼저죠. 헷갈리면 안 돼요. 어, G, F 합성했다는 얘기는 이 F가 더 먼저 하는 거라고. 얘는 얘랑 똑같은 말이잖아. 이거는 이거랑 똑같은 말이라고. G, F, X가 equal X랑 똑같은 말이고, 그거는 F를 먼저 한 다음에 G에 대응시키는 거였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거를 여기에서 본다면 X가 일, 이, 삼에서 X로 대응되는 함수 하나를 만들어 놓고 다시 또 만들었을 때 얘가 뭐란 얘기야? G랑 F 중에서 이거니까. 그럼 얘는 뭐야?
F.
F라고요. F를 먼저 하는 거잖아. 그럼 이게 F고 이게 G가 되는 상황이라고. 그런데 두 번 합성했더니 X가 되었다는 얘기야. 그러면 둘 다 모두 항등함수냐?
그 아니,
당연히 아닐 수도 있는 거잖아요. 뭐 그냥 이게 주기가 둘 다 에프에프 생각해봐.
일이 이로?
어, 주기가 이인 함수 중에 항등함수가 아닌 거 있잖아. 어떤 경우가 있는데 일이 이로 가고 이가 일로 가고 삼이 자기 일로 가는 이런 경우라고 한다면, 그럼 이 경우면 어, 두 번 합성하면 결국 일은 일로 간단 말이야.
일이 이로 가고, 이가 일로.
이는 이, 삼은 삼. 즉 두 번 합성하면 x가 되는 상황인 거잖아. 왜? 주기가 이가 되는 상황 중에 항등함수가 아닌 것도 있다. 그러면 반례가 존재하네. 디귿은 틀렸습니다. 자, 오엑스 뭐 판단하는 거 별로 어려운 상황은 아닌 문제였어요. 그러니까 상황 자체가 어렵진 않은데, 근데 그러니까 여러분들 뭐 이거 풀면서 실수하기 쉬운 것 중에 하나도 내가 기껏 물어본 게 뭐냐면, 아, 누가 먼저냐라고 했던 거 있잖아. 사실 그런 사소한 것들에 대해서도 되게 실수를 많이 해서 같이 얘기를 좀 했던 거고, 그 다음에 그 반례를, 어, 그러니까 이런 부분의 반례를 쉽게 어떤 주기성에 대해서 우리가 알고 있는 상황을 이용해서 반례까지 한번 찾아봤습니다. 정리를 좀 해주시고요.